브로델은 근본적이지만 종종 체계적으로 다루어지지 않는 시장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도매시장은 언제 출현하는가? 연중 무효상점과 가끔씩 열리는 시장과 박람회의 설립으로 이어지는 것은 무엇인가? 천사백 년대부터 천팔백 년 동안 상점의 수가 급증한 이유는 무엇인가? 행상인이 도매상의 대리인이 되는 때는 언제이고 소규모 상인이 되는 때는 언제인가? 브로델은 영국에서 프랑스보다 시장 확장이 되는 때는 언제이고 소규모 상인이 되는 때는 언제인가? 브로델은 영국에서 프랑스보다 시장 확장이 더 강했다고 결론을 내렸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더 자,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위계에 대한 자신의 견해에 따라 자본주의의 발전은 교환의 확장과 상호 의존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또한 프랑스와 특히 중국에는 시장 확장을 제한하고 따라서 자본주의 발전의 양을 제한하는 행정부가 있었다고 지적합니다. 시장은 서로 어떻게 관련이 있을까요? 시장이 통합되는 한 가지 방법은 같은 회사의 활동을 통해서인데 이 시기에 가장 일반적인 것은 대가족 회사입니다. 브로델은 주로 유럽에서 이러한 연결을 조사합니다. 대가족 회사는 인도, 중국, 중동의 상인들에게 일반적인 관행이었으며 브로델은 그중 일부를 논의합니다. 그는 모든 세계 경제의 경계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가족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지만 이는 또한 필립 커튼이 잘 묘사한 일부 디아스포라의 수수께끼를 던집니다. 예를 들어 천사백 년에 세계 인구, 소득 및 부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아시아에서는 유럽의 침략 이전에 말레이시아 반도의 말라카에서 서인도의 컬리컷과 캄베이까지 뻗어있는 인도 세계 경제와 연결된 동아시아 세계 경제의 교차점을 포함하는 확립된 무역 패턴이 있었습니다. 이는 다시 브로델이 말하는 이슬람 세계 경제와 합쳐졌는데 이는 아프리카 동부 해안에서 아라비아 반도, 이집트, 터키, 페르시아를 거쳐 뻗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스코다 가마가 천사백구십팔 년 캘리컷에 도착했을 때 그것은 인도 세계 경제의 핵심 도시가 아니었고 그러한 핵심 도시가 있었는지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비자나야가르는 당시 남인도의 주요 제국이었지만 북쪽으로 확장하는 능력은 다섯 개의 적대적인 바하마 왕국의 존재로 인해 제한되었습니다. 무굴 제국은 천오백이십육 년 이후에 등장했습니다. 칼리컷은 영토적 야망이 없는 국가를 가진 힌두교 통치자 자모린에 의해 통치되었습니다.
브로델이 지적했듯이 실제 상인 그룹과 선적자 중 아랍인, 인도, 무슬림, 힌두교도, 중국인의 비율은 수세기에 걸쳐 다양했습니다. 말라카와 캘리컷과 같은 디아스포라는 아랍인, 아르메니아인, 중국인, 힌두교도, 보라, 코자 및 유사한 무슬림 그룹, 유대인, 말레이아인 및 기타 사람들이 본거지이거나 지점이었습니다. 이러한 상인의 활동은 브루델의 소규모 시장을 연결하는 높은 이익 추구자 모델에 부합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십오 세기와 그 이전 아시아 세계 경제가 핵심 도시를 포함했다는 주장은 좀 무리인 듯합니다. 무굴, 명나라, 오스만, 페르시아 제국이 건국된 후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상업의 바퀴, Wheel의 Commerce, Wheels of Commerce의 마지막 장에서는 자본주의의 발전과 시장과 독점을 확립하는 데 있어서 국가의 역할을 다루며 아프리카, 아시아, 아메리카, 아메리카의 상인들이 독점적으로 거래하는 활동에 대한 긴 논의도 포함됩니다. 브로델의 사회에 대한 논의는 계층, 반란, 국가와 사회 질서에 대한 논의를 포함한 광범위한 사회적 정치적 분석입니다. 브로델은 사회적 규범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지만 이 장 오백오십오 쪽에서 문명이 항상 싸움을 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섹션에서 그는 확실히 그 중요성을 연구합니다. 그는 십일 세기에 유럽이 다시 살아났을 때 시장경제와 화폐적 정교함은 스캔들한 참신함이었다. 고대 전통을 대표하는 문명은 정의상 혁신의 적대적이었다. 그래서 시장이익 창출, 자본에 대해 거부했다. 기껏해야 의심스럽지만 침묵했다. 그러다가 세월이 흐르면서 일상생활의 욕구와 요구와 압박이 더욱 시급해졌다. 유럽 문명은 자신을 갈라놓는 영구적인 갈등에 갇혔다. 그래서 나쁜 은총으로 변화가 문을 강제로 열도록 허용했다. 그리고 그 경험은 서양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세계의 관점 제삼 권. 브로델은 매우 야심찬 마지막 삼 권에서 장기주기, 다양한 세계경제의 등장, 일 인당 지디피 측정의 역사적 문제, 경제적 식민지 경제, 산업혁명을 다룹니다. 천사백 년대부터 천팔백 년대의 경제사를 단순히 서유럽이 아닌 세계 이야기로 다루는 것은 분명히 그 목표 중의 하나로서 성공적이었습니다. 식민지 개척자와 식민지 비, 피지배자의 관점을 잘 균형 잡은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에 대한 풍부한 논의가 있습니다.
막스 베버에 대한 그의 에세이 엔저맨 오 쪽에 베버와 브로델을 데이비드 랜더스, 조엘 모키르, 더글라스 노스, 네이션 로젠버그 등과 함께 서유럽 경제의 인식된 독특성을 다루는 학자로 분류합니다. 브로델이 서유럽의 발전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서구의 성장 원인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보지 못했고 그것이 탐구하기에 가장 흥미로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주장으로 이 에세이를 마무리했습니다. 서유럽 경험의 독특함은 확실히 많은 경제 역사가들이 설명해야 할 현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베버와 같은 학자들은 개신교 개혁에서 유럽의 증거를 살펴보았을 뿐만 아니라 인도와 같은 다른 사회의 종교가 성장에 덜 도움이 되었던 이유에 대한 설명도 제공했습니다. 브로델은 베버와 어울리지 않으며 사유재산, 계약 등과 같은 제도에 큰 중요성을 두지 않습니다. 사실 그, 그는 유럽에서 자본주의 발전에 대해 설명할 만한 독특한 것이 있다는 전제조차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는 브로델이 자본주의에 대한 독특한 견해 때문입니다. 브로델은 그의 시대와 그의 이전 시대에 오늘날에도 존재하고 있는 산업 형태와 동일한 것이 존재함을 강하게 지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사업 형태에 서유럽 경험의 독특성을 부여합니다. 그러나 다른 인용문은 브로델이 자본주의에 대한 자신의 특별한 견해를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제삼 권 육백이십삼 쪽에서 가장 심오한 오류는 자본주의가 단순히 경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사실 자본주의는 사회 질서에 의지하여 살아가고 있으며 적대자이든 공범이든 거의 극기와 같은 국가와 같은 입장에 서 있다. 자본주의는 항상 거대한 힘으로 지평선을 채우고 있다. 자본주의는 또한 문화가 사회 건물의 견고성을 위해 제공하는 모든 지원에서 이익을 얻는다. 왜냐하면 문화는 불평등하게 분배되고 모순되는 흐름으로 가득 차 있지만 결국에는 기존 질서를 지탱하는 데 최선을 다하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자본주의는 지배계급에 의지할 수 있는데 지배계급은 자본주의를 방어할 때 스스로를 방어하고 있다. 다양한 사회적 위계, 즉 부의 위계, 국가 권력의 위계 또는 문화의 위계가 서로 대립하면서도 서로를 지지하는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한가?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와 같이 답은 시간, 장소, 그리고 말하는 사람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